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쪽으로, 저쪽으로. 라인 쪽으로 와야죠. 이쪽으로. 유리컵 던진 거랑 음료 뿌린 거에 대해서 인정하십니까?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당시에 혐의 부인하시고 밀쳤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그 행위는 갑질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셨던 겁니까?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명희 이사장 갑질 행각 보도 나오고 있는 거 보셨나요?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현재 총수 일과 사퇴론까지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대한항공 직원들 촛불 집회까지 준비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심려를 끼쳐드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제보자 보복하실 건가요? 이번 일이 빙산의 일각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향후 경영 복귀 시도하실 겁니까?
고맙습니다.